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래를 횃불로 뛰어다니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쯧! 이걸 이렇게 설치한다. 모래는 이렇게 하면 캐지는 블록이잖아요. 근데 횃불 위에 그냥 설치하면 이걸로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 이게 될 리가 하면서 빰빰 된다 이렇게 하면서 짱 신기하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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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면 머리 영어로 이렇게 해볼까? 뭐야, 횃불이잖아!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그러면 안녕.